안녕하세요, 혜원이 아빠입니다. 제가 자동차 쪽에 일을 시작하게 됐는지는 이제 언 이십 년이 훨씬 넘었고요. 구십삼 년부터 이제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파크 모닝을 전문적으로 튜닝을 시작하게 된 거는 이제 내년이면 이제 십 년이 됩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케이스들도 겪었고 경험도 많이 얻었고 노하우도 생겨가지고 그걸 토대로 유익하고 꼭 필요한 정보, 꼭 정말 필요하다 라고 생각되는 정보들을 모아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올뉴모닝 락폴딩 릴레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모닝이 락폴딩 릴레이가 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출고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락폴딩 릴레이를 장착을 추가로 많이 하시는데요. 어, 커넥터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이용을 하시면은 그 작업하시기가 훨씬 더 수월하실 거고, 그리고 순정에서 에이에스를 받으시는데 문제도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락폴딩 릴레이 커넥터 타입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저희가 동영상을 몇 번 찍어서 올렸지만은 오늘 다시 한번 더 언급을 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혜주파 락폴딩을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혜주파 락폴딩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맨 위에 이렇게 이공일칠 올뉴모닝 락폴딩 장착 동영상이라고 나옵니다. 자, 요걸 한번 같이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락폴딩 장착 동영상을 저희가 올려놨습니다. 자, 요렇게 이공일칠 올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이공일칠은 이 C타입을 쓰시면 됩니다. C타입 또는 이제 올뉴모닝 이공일칠 올뉴모닝 전용이라고 별도로 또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그 제품 맞춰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공일칠 올뉴모닝은 C타입이고요. 이공일육까지 올뉴모닝은 A타입입니다. A타입. 자, 그러면은 내 차가 이번에 새로 나온 올뉴모닝이다. 그러면 C타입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작년까지 나온 구형 올뉴모닝이다. 그러면 A 타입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품 보시면 박스가 있고요, 릴레이가 있고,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 그 다음에 커넥터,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서가 간략하게 들어 있습니다. 뭐 다른 특별한 내용은 여기서는 없으니까 참고하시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짝을 뜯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트위터 커버를 뭐 요런 공구가 있으시면 공구를 이용하셔 가지고 빼시면 되고요. 공구가 없으시면 그냥 손으로 당기셔도 잘 빠집니다. 손톱 넣어 가지고 네, 그렇게 이제 빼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그 문 손잡이 안쪽에 보시면 작은 카바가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빼가지고 끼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당기는 문 도어 포켓도 역시 마찬가지 요렇게 여기다가 이제 전동 드라이버 가지고, 아니면 뭐 일반 십자 드라이버 가지고 십자 볼트를 두 개를 다 양쪽을 다 풀어내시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거를 안 빼시면은 문짝을 그냥 당기시면 얘가 날라갑니다. 날라가니까 얘는 꼭 미리 먼저 빼놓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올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도어 포켓이 스피커 때문에 앞, 그 가운데쯤 있습니다. 대충. 그래가지고 이 스피커 쪽 앞쪽 여기에다가 힘을 줘서 당기지를 못합니다. 손가락이 안 들어가니까 지금 예, 우리 실장님이 하시, 아, 그 작업하고 있는 것처럼 이쪽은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손가락 밀어 넣어 가지고 당기시면 두둑두둑두둑 하고 전체적으로 문 도어 트림이 다 뜯겨집니다. 이렇게 손가락 뒤로 집어넣은 다음에 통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커넥터 다 빼내시고요. 커넥터는 어차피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별 헷갈릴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동봉해드린 양면 테이프 여기다가 붙이시고요. 그리고 올뉴모닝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요, 요렇게 딱 요 파워 윈도우 커넥터 스위치 앞쪽에 보시면 요렇게 빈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윈도우 릴레이 붙이시면은 위치 정말 딱 좋습니다. 여기다가 붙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동영상은 일단 요 지금 현재 파츠는 시동을 걸면 미러가 펴지고 시동을 끄면 미러가 접히는 형태의 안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두 스위치를 그 우리 손가락 쪽에 있는 걸 일 번이고 이 바깥쪽에 있는 걸 이 번 딥 스위치라 그러는데, 일 번 딥 스위치는 자세히 보시면은 나오지만은 그 요쪽이 on입니다. 그러니까 뚜껑 쪽 말고 바닥 쪽이 on이거든요. 그래서 요 바닥 쪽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 번 딥 스위치는 뭐 그냥 놔두시면은 알아서 다 하니까 그냥, 근데 뭐 둘 다 내리셔, 요렇게 하시면 둘 다 내려 놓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놓지 마시고 둘 다 그냥 바닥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번도 on이고 이 번도 on으로 해서 내려 놓으시기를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커넥터, 자, 원래 자기 잭에다 끼우시고요. 자, 요렇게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요 커넥터를 요 도어 트림 원래 있는 얘가 여기에 꼽혔던 거를 이렇게 중간에 이제 끼웠으니까 이놈이 이제 여기에 꼽히면 되겠죠. 얘 커넥터가 조금 빡빡하니까요, 힘껏 끼우셔야 돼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릴레이 배선을 여기다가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요놈이 파워 윈도우 스위치 커넥터니까 요놈은 원래 이제 파워 윈도우 자리에다가 갖다 끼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시동을 걸면 미러가 펴지고 시동을 끄면 미러가 접히는 작업은 끝났습니다. 그냥 문짝 조립하고 다시 피스만 잠그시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쉽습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시동을 걸면 펴지고 시동을 끄면 접히는 것보다는 리모컨으로 꼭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 다음 동영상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문을 뭐 자주 열었다 닫았다, 시동은 안 거는데 문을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요 타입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은 미러가 쓸데없이 내가 주행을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인데 사이드 미러가 쓸데없이 접혔다 펴졌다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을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저희가 보통 이런 것들은 이제 여성 운전자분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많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 다음 동영상 한번 계속 계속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뺐던 자리에다 그냥 갖다 끼우시고요. 딱딱딱 때리시고 그냥 잠그면 끝입니다. 자, 현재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딥 스위치를 이대로 off 하시면 리, 리모컨으로 미러를 접고 펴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둘 다 off 하시면 안 되고요. 요거는 이제 뭔가 하면은 이제 리모컨으로 하는 겁니다. 리모컨. 자, 저희가 현재 지금 동영상을 찍어 놓은 걸 지울 수가 없어 가지고 이제 요걸 그대로 토대로 설명을 드리는데, 그 리모컨으로 동작을 시키든지 아니면 시동을 걸고 펴고로 동작을 시키든지 이 번 딥 스위치는 무조건 on으로 내리십시오. 요거는 저희가 제품 안에 설명서에 다 적어 놨는데 무조건 on으로 내려 놓으십시오. on으로. 그 다음에 이 일 번 딥 스위치는 off 하시면 됩니다. Off. 요 글자를 읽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번 딥 스위치는 on입니다. On. 여기가 아니고요, 요쪽입니다. On이시고요. 일 번 딥 스위치는 off 하십니다. Off, off, off. 자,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면은 리모컨으로 미러를 접었다 폈다 하시는 형태로 동작되게 되는 겁니다. 자, 배선 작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이 올뉴모닝 이공일칠 도어 트림을 탈거를 했을 때 나오는 배선입니다. 자, 보이, 보이시겠지만 요게 power window 커넥터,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이는 게 원래 사이드 미러 커넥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놈은 뭐냐? 요 놈은 이제 스, 스피커 쪽으로 가는 거고요. 자, 보시다시피 가로로 이렇게 배선이 하나가 지나갑니다. 가로로. 얘는 이제 우리가 세로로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 가로로 지나가는 배선, 여기 이제 투명한, 야, 저, 저 반투명한 요 비닐, 요 비닐 안에 요 배선 뭉치입니다. 요 배선 뭉치. 예, 가장 많이 전화가 오는 게 어떤 건가 하면 이 배선 뭉치를 까십니다. 이걸. 얘는 power window 커넥터 배선이거든요. 이 power window 커넥터 배선에 갈색과 회색이 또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 커넥터를 까시면 안 되고요. 요 이제 릴레이 소개고요. 이 커넥터를 까시면 안 되고요. 얘를 까야 됩니다. 얘를. 얘를 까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갈색과 회색에다가 녹색과 노랑을 까서 묶으셔야 됩니다. 또 오늘도 한 분이 전화가 오셨는데 이 배선을 잘랐대요. 자르시면 안 되시고요. 요렇게 녹색과 노란색을 껍데기만 까요. 피복을 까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묶으셔가지고 그 통전을 시키는 겁니다. 이제 얘가 뭔가 하면 리모컨으로 문을 잠그고 열고 할 때 전기가 지나가는 선입니다. 요 갈색과 회색 선이. 그리고 이쪽은 power window 커넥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천으로 덮여 있고 여기는 그 전기 테이프 또는 비닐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까셔야 됩니다. 이 천으로 덮여 있는 power window 커넥터를 까시면 그 아무 동작을 안 하니까 많이 그쪽에다 까시고 전화가 많이 오시더라고요. 여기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가로로 지나가는 배선 뭉치, 여기에 갈색과 회색 잘 확인하시고 작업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조립은 이제 분해의 역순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모컨으로 문을 잠그면 접히고요. 리모컨으로 문을 열면 펴지고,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뭐 물론 저희는 아니까 간단하다 그렇게 하시겠지만 동영상을 한두 번 더 잘 읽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은 깔끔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공일칠 올뉴모닝 락폴딩릴레이 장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요 동영상을 잘 들으시고 잘 보시고 작업을 하시면은, 그리고 저희가 제품 박스 안에 설명서가 또 첨부가 됩니다. 그 설명서를 한번 상세히 읽어보시고 그러고 작업을 하시면은 큰 그거 없이 어려움 없이 작업이 되실 겁니다. 안 읽어보시고 작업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물론 전화가 오면 저희가 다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지만은 저희한테 전화를 하시기 이전에 설명서 또는 요 동영상을 한 번만 더 상세히 보시고 이해하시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